예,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4절입니다. 태초에 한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여기서 이 생명이라는 것은 육체적 생물학적 생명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3장 3절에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늘나라를 볼 수 없다 하신 그 생명입니다. 위로부터의 생명, 지금 현재 활동하는 생명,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의 생명이십니다. 이 말씀, 이 말을 인간의 영혼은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혼은 우리의 육체적 생물학적 생명의 활동과 전혀 무관하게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요, 우리는 받은 존재인데요. 이 말을 뒤집어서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이 우리 영혼을 창조하고 있고 그 영혼이 우리를 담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우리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 안에 내가 있다고 이해하는 편이 옳습니다. 하나님 안에 내가 있다고 하는 편이 말씀이 더 옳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언어보다도 훨씬 큰 생명의 실제성인 말이 말하자면 무한이 유한으로 들어온, 말하자면 부모가 자식의 눈높이까지 내려온 내리사랑 같은 그런 사랑, 자신보다 훨씬 작은, 비록 타락했지만 인간의 언어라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은 그것은 아가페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이 우주보다 더욱더 크신 분이 이 티끌 같은 지구에 몸을 우겨 넣으신 성육신의 신비, 그것 아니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에게 자신을 계시하는 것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언어의 주인인 그 말씀이 언어라는 종, 그 도구에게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말하여 말하자면 아가페 사랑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현현으로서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시는 방식이 사랑이 말씀이 되시는 방식이다. 그러므로 말과 사랑은 우리 영혼을 이루는 본질입니다. 우리 영혼을 이루는 본질이 말씀과 사랑이죠. 드러난 사랑입니다. 이것들은 우리 영혼의 본질 혹은 뿌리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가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은 살았고라는 것은 살아있고 현재 살아있고라는 뜻입니다. 운동력이 살아있는 능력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라는 말은 구조적이 아닌 기능적으로 혼과 영이 만나는 그 장소에 깊게 찢어 관통하며 나누는, 그러니까 사람 존재의 내부의 가장 깊숙한 지식의 부분을 찔러 쪼갠다는 뜻입니다. 또 마음의 생각이라는 것은, 그게 마음이라는 것은 영혼입니다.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니 마음속에 품은 우리의 가장 깊은 은밀한 생각이나 어떤 충동, 우리가 모르는 그 속에 있는 어떤 속셈, 계획, 그 목적, 그 동기, 그 정체를 확실하게 가려내고 분별하여 드러나게 한다, 이 뜻입니다. 마음의 인간 영혼의 가장 내적인 생명과 존재의 중심을 파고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뜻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그 예리한 능력에 의해서다라고 결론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의원이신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Restoration이라고 합니다. 그 회복, 복원하고 부활하는, 말하자면 원상태로 바로잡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게 건강적으로나 신분적으로 지위적으로 확실하게 우리를 드러내게 하신다. 그래서 마지막 9절에 13절에 보시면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니까 오늘이라 일컫는 이 시간 동안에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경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서 마지막 말씀이 뭐라고 나옵니까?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는 것은 레슬링에서 목을 졸라서 움직임을 원천 봉쇄하는 것처럼, 다시 말해서 동물의 가죽을 벗겨서 속을 드러내는 정도로 하나님의 그 말씀의 그 능력을 말씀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단적으로 얘기해서 인간에게 만약에 이 비록 타락된 언어지만 이 언어가 없다면 우리 생각 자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간은 이 언어가 없으면, 다시 말해서 말씀, 말이 없으면, 이미 주어진 말씀, 말이 없으면 어떤 생각도 어떤 사유도 어떤 개념화도 전혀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나오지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오로지 귀로 듣고 영혼, 마음으로 발견해야 하는 존재이신 말씀이시다. 성육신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이며 이것은 한 인간의 영혼의 영적 실제성을 여는 열쇠입니다. 성경에서 말씀이라고 할 때에 이것은 우리가 쓴 언어와 확실하게 구분하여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어란 것은 전적으로 인간의 창조행위입니다. 모국어나 외국어를 지칭하지요. 그러나 말이란 것은 말씀에 의해서 그것이 인간의 언어를 창조하는 근거가 된다. 그래서 인간의 영혼, 그것은 말하자면 이 말로 되어 있다. 인간의 영혼이 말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의 실제성을 진실로 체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차제에서 머니 머니 돈 돈 해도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아름다운 것은 남녀가 영적으로 또는 육적으로 하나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영혼이 말씀, 말로 되어 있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그 예를 우리가 남녀 연인 관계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남자가 여자에게, 여자가 남자에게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는 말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그 말은 그 말을 하는 사람의 영혼의 깊은 샘에서 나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뇌에서, 생물학적, 육체적인 이 두뇌에서 제작된 문장이 결코 아닙니다. 이 영혼, 이 마음에서 창조된 문장입니다. 말의 근원은, 우리가 하는 이 언어의 근원은 두뇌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마음이 분명합니다. 이 두뇌는 나, 너, 사랑한다라는 단어들을 끄집어내가지고 문장을 만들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나, 너, 사랑한다는 단어들을 연결시키도록 명령하지는 못합니다. 그 개개의 단어들을 영혼에서 끄집어내어서 그것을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는 문장으로 창조하지는 못한다, 이 뜻입니다. 그것은 우리 영혼의 깊은 곳에 그 말이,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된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다, 이런 거예요.
육체적 생물학적 두뇌는 각종 다양한 말로 구성된 영혼에서 적절한 단어를 찾아내는 일을 합니다. 그러나 그 단어들을 하나의 의미 있는 문장으로 완성시키지는 못합니다. 문장의 완성은 영혼, 마음에서 나온 그 사랑이라는 영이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의미 있고 생명이 활동하는 문장으로 만드는 것은 전적으로 영혼, 그 마음에서 나오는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는 것은 말을 불러내는 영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이죠. 그 영이 가는 장소는 이 머리, 두뇌가 아니고 오로지 영혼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혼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것은 사랑이라는 영이 거기가 거하는 처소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연인의 사랑은 나의 영혼 속에 있는 말을 불러낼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인간은 유일하게 말을 할 줄 아는 존재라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말을 할 수 있고 말을 합니다. 인간은 상대를 의식하면 그 안에서 생각이 떠올라요. 말이 일어납니다. 아름다운 숲을 보았을 때 내가 숲을 의식하기만 하면 내 안에서 말이 일어나서 아름답다는 생각이 떠오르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당연히 사람이나 사물을 볼 때도 내 안에서 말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이 대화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은 본질적으로 대화하는 존재예요. 그리고 말을 하고 동시에 말을 듣는 본질이 분명합니다. 듣는 본질이 분명하다 이겁니다. 우리가 쓰는 이 특정 언어는 대화를 위해서 인간이 발명한 것입니다. 인간이 이 대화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특정 언어, 외국어나 모국어를 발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생길 수 있는 질문은 인간은 상대를 의식하기만 하면 말이 일어나는 건데 그게 동물이든 식물이든 신이든 그 무엇이든 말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 속에서 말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인간 속에는 이미 말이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근원은 선언적으로 주어진 것이고 밖으로부터 들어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온 것입니다. 말이란 본질적으로 우리가 서술 묘사 불가능한 존재에 해당합니다. 그것은 생명이고 실제성과 같습니다. 우리 영혼을 지탱하는 궁극적인 존재이고 인간의식을 가능하게 하는 중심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말이 영혼을 창조하고 있고 현재 그 영혼이 우리를 담고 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 속에서, 그 말씀 속에서 진정으로 영혼의 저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실제성을 체험하는 우리 거룩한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